어머니가 75년 동안 절을 다니셨어요.
예.
근데 따님이 48세에 뇌출혈로 갑자기 쓰러졌죠.
예.
근데 이제 그 우리 손녀 따님이 몇 학년이었어요, 그때?
그때 3학년.
3학년. 근데 또 손녀 따님이
그래 거 가서도 병원에서도 맨날 부처님 우리 딸 좀 살려주세요 맨날 그랬었어요.
응,
처음에는 근데
예.
응.
그랬다 얘 퇴원하고 이제 저기 뭐야 퇴원하자마자 이제 교회 가기 시작하면서 그때서부터 교회 다녔지.
저기
나 병원에 입원했을 때 지은이 때문에 전도사님도 오시고 목사님도 오시고 병원에 이렇게 찾아오시더라고. 돈도 주고 가시고 너무 감사하잖아요.
아,
그래서 퇴원하자마자 이 병원 다녀. 처음에 교회 가서 앉지도 못했어요.
그래 늦게 들어가니까 권사가 못 되는 거지.
방석 이렇게 싸놓고 갖고 귀에다 받치고 이렇게 하고 앉았.
그렇지.
방석에 갔더니 앞뒤로 싸놓고 앉지도 못해.
아, 그러니까는 초등학교 3학년이 매일 이렇게 계속 가서 기도하니까 목사님하고 그 교회 식구들이 감동받아가지고 교회 저기 거길 찾아와가지고 봉투도 갖다 주고 그리고 찾아와서 기도도 자꾸 해주고.
음. 음. 지은이가 그러고 집에서 손 까딱도 안 해. 저기 전도사님 지은이 엄마가 병원에 자니까 혼자 있으니까 무서우니까 울으니까 전도사님 집에 데려다가 지은이를 데려다 재운 거야.
딸만 둘인데
그 어린
어,
지은이 다 어렸어. 그래 거기서
아,
저기 토요일 일요일 날만 내가 집에 오잖아.
어, 그렇지. 병원에
그런
그 딴 때는
계시니까.
어린애들 4살 5살 먹은 애들
거기 있었어.
병원에서 1년 있었어요?
1년 반 걔들 깨워서 세수시키고 걔들 다 옷 갈아입히고 그런데 지은이가 지은이 덕을 많이 봤더니 내가
1년 반. 세상에.
지은이가 해줬대 요새 애들을.
얼마나 기가 막혀갖고 손까딱도 안 하네 갔어요.
어머,
걔들 그때 해주더리야.
이렇게 깨워서
눈치가
예.
깨워서 씻기고 이렇게 옷 갈아입히고 그러더라고요.
빠르네. 어머,
지은이가 이렇게 해줬대 애들을.
음,
눈치가 빠르다, 얘가.
그래 전도사님 있다가 목사님 되시면서 딴 데로 가셨는데 참 좋으셨었어. 그 목사님이.
그니까.
사모님도 그렇게 좋으시더라고.
어머머머머. 그래가지고 신앙생활을 하시게 되셨구나.
음,
네.
그래, 따님이 또 이렇게 40일 만에 깨어나고, 또 내 스스로 세 번에
음,
병원에서도 맨날 부처님만 찾았었는데 뭐.
음,
예.
처음에는, 아이고 세상에.
<laughs>
음,
근데 그 지은이가 이렇게 발걸음이 인도했구나.
예. 지은이가. 지은이 초등학교 5학년 때.
음, 음,
어머 세상에. 결국은 저기 뭐야, 저희 만나는 바람에 또 문화동에서 그지? 지팡이 내버려버리고,
음,
비 오는 날도 이제 맘대로 돌아다닐 수 있고.
예.
하여간에 기적이네.
그래 지금 우산도 쓰잖아.
우산도 쓰고.
음.
우산도 못 썼잖아.
그니까
지팡이를 집어야 되니까 오른손으로. 우산 한번 왼손으로 짚고 나갔다가 집에
그래 비 온 날은 우산 들고 와고 부처에 지팡이 안 가지고 우산만 들고 와요.
지금 얼마나
예.
음, 음,
다행이야. 행복한 저기지.
그래 하루도 안 빠져요. 그래도 하루
건강교실 하루도 안 빠져요?
예, 안 빠져요. 일요일 날도 가서 예배 보고.
어, 어허, 그러니까.
오전엔 여기 교회 다니고 오후에는 여기 가서 예배 보고. 오전 여기 가서
어허.
목요일에 가야 되는데 깜빡했어.
기적이 일어나서, 그죠?
진짜 빗속을 걷는 여인이 됐어.
<laughs>
비가 오면 구경만 했었어야 되는데 창밖을, 그죠?
음.
지팡이를 내버린 거는 진짜 대단한 거야, 그죠?
비가 엄청 좋아하는. 음, 음,
예.
발이 땅바닥에다 계속 끌고 다녔는데 발이 똑똑 떨어지니까.
예.
그 이제 손으로 밥도 어머님 밥도 해주고 밥도 할 수 있고 반찬도 할 수 있고 목욕도 할 수 있고
음,
<laughs>
못하는 거 빼고 다 하지 이제.
음,
아유, 오늘은 마담도 하고
음.
음.
커피 마담도 하고.
우리 오빠 다다두면 야 이쁜 마담이래 누가 주방장이 그랬어?
아.
<laughs>
<laughs> 같이 넘어져.
같이 넘어졌어요. 왜?
이렇게 넘어지는 힘에 의해서. 음,
그렇지, 같이 넘어져.
나한테 애가 힘을 주니까 나도 힘이 없잖아.
그렇지, 같이 넘어가지.
그러니까 같이 넘어지더라고.
아,
못
음,
세상에.
붙잡어, 얘를. 넘어져도 붙잡지를 못해.
그렇지, 그렇지.
같이 넘어지지.
음,
그렇지.
만나.
근데 세상에 얼마나 지금은 오늘 행복했습니다.
음. 이뻤습니다.